안녕하세요. 연세아이비치과 조신연 원장입니다. 제가 지난달부터 근관치료 관련된 영상 케이스로 선생님들 만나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의도적 재식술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케이스 보여드리겠습니다. 38세 여자 환자분이 20번대 구치부에 sinus tract이 반복적으로 생긴다고 내원해 주셨습니다. 일단 26번 쪽으로 sinus tract이 형성돼 있어서 저 부위 재근관 치료를 먼저 시행했는데 그 sinus tract이 다시 재발돼서 26번은 이렇게 치근단 절제술을 시행했습니다. 이렇게 시행하고 났는데 몇 달 지나지 않아서 다시 재발해 왔습니다. 그래서 tracing을 했더니 이번에는 27번 쪽으로 tracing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27번은 환자분이 26번 재근관 치료 하고 나서 수술했던 기억이 있어서 바로 수술하기를 원하셔서 의도적 재식술을 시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럼 수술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술 영상입니다. 자, 27번이고요. 자, 의도적 재식술은 발치 반, 역충전 반입니다. 그래서 지금 발치인데 발치가 안 부러지고 돼야지 일단 술식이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라 보고요. 양쪽으로 luxation을 여러 차례 시행하다가 보면 이렇게 발치가 되게 됩니다. 자, 거즈를 가볍게 물려놓고요. 이제 치아를 살펴봅니다. 혹시나 뭐 crack이 있거나 다른 perforation이 있는지 면밀하게 살펴봐야 됩니다. 별다른 게 없으면 이제 root resection 과정을 먼저 시행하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뭐 거의 완벽한 C형 근관입니다. 전체가 isthmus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을 비수술적 근관치료로 사실 해결하기는 쉽지 않겠죠. retro preparation 과정인데요. 저는 재식술 때는, 의도적 재식술 때는 딱 요 bur 하나로 거의 다 합니다. Thin taper diamond bur인데요. 이걸로 root resection도 시행하고 그 다음에 retro preparation도 이 bur로 시행합니다. 이 얇기 때문에 웬만한 prep은 다 가능하고요. 가끔 매우 얇은 그런 root에서는 초음파 팁을 쓰기도 하는데 대부분은 이걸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bur 하나로 resection과 retro preparation을 다 시행해서 아주 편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Isthmus 부위까지 깨끗하게 retro preparation을 하는 과정이고요.
Granular tissue 마저 제거하고, 자, 여기서도 이 의도적 재식술 하는 상황도 치근단 절제술과 사실 비슷합니다. 두 술식 모두 치아 내부에 오염된 물질이 있다는 것을 다 가정하고 하는 술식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걸 다 제거를 못하기 때문에 이 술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부에 오염된 물질이 있기 때문에 root apex 쪽을 철저하게 막아주지 못하면 이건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쪽에 retro filling이 온전하게 돼야 되는 거는 성공의 뭐 당연히 가장 중요한 요소겠습니다. 그래서 retro filling이 온전하게 되려면 일단 그 와동이 깨끗하고 깊게 형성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도 retro preparation 하고 나서 이 cavity, 이것도 역시 클래스 1 cavity 형태인 거죠. 그 cavity에 이 wall들, external wall들이 거기에 거타퍼처나 오염물질이 남아있는지, 거타퍼처나 sealer가 남아있는지 면밀히 확인해야 됩니다. 그게 남아있다면 나중에 retro filling 후에 거기서부터 leakage의 어떤 pathway로 작용해서 결국 증례는 실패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external wall 전체에 거타퍼처가 다 깨끗하게 제거됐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역충전 과정입니다. 저는 syringe 타입의 ENDOCEM을 사용했고요. 자, 빈 곳 없이 깨끗하게 dense하게 충전을 합니다. 약간 오버해서 충전을 해서 부족함이 없게 해놔야 됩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치근단 절제술 영상에서는 한번 ENDOCEM을 filling을 한 다음에 3분 경화를 하고 그 다음에 condensing을 한 다음에 추가로 ENDOCEM을 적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3분 기다렸다가 굳은 다음에 다시 한번 condensing 작업을 해서 온전하게 filling을 했었는데요. 근데 의도적 재식술은 extra oral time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구애 시간을 최소화하는 노력을 당연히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 부분도 술식 성공의 중요한 요인이기 때문에 extra oral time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두 번에 걸친 어떤 retro filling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잘해야 되기 때문에 더 꼼꼼하게 retro filling을 하고 약간 오버해서 미리 충전을 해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충전한 다음에 여기서는 wet 거즈로 일단 싸놓고 3분을 기다립니다. 기다리면 이 영상에서와 같이 약간 꾸덕꾸덕해진 그런 재료를 볼 수 있고요. 그래서 excess한 것을 깨끗이 제거를 하고, 예, 이렇게 잘 filling이 된 것 면밀하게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irrigation, 발치와의 irrigation 한번 해서 깨끗하게 하고 거기에 나온 방향 그대로 밀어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러면 술식이 끝난 상황입니다. 자, 술후 엑스레이를 보면 27번 치아의 apex가 재료에 의해서 충분한 두께로 충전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6개월 경과 사진인데요. 방사선 투과성이 많이 감소된 것을 볼 수 있고요. 2년째는 방사선 투과성이 거의 소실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술전 2년 경과 사진을 비교해 보면 27번 치아는 완전한 치유가 일어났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의도적 재식술은 발치에 실패하면 술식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발치가 굉장히 중요한 과정인데요. 자, 저는 조금 독특하게 생긴 그런 기구를 썼습니다. 이게 외상을 줄여주는 그런 이제 forcep인데요. 이런 기구를 쓰면 이런 안전한 발치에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 기구는 이쪽 한쪽에 gingiva 쪽, 예를 들면 지금 현재는 palatal gingiva에 fulcrum이 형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beak는 반대쪽 buccal cervical 쪽에 beak가 위치되고 fulcrum 기준으로 약간 로테이션 하면서 치아를 뽑아 올리는 그런 이제 힘이 들어가서 기존의 forcep보다는 치아를 틀어지는 그런 힘, 그 다음에 양쪽으로 luxation 하는 게 아니고 약간 뽑아 올리는 그런 벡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발치에 조금 더 유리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다른 케이스인데요. 여기서도 이 forcep을 보면 한쪽에 lingual 쪽에 이제 범퍼라고 부르는데 fulcrum 역할을 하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buccal 쪽 cervical에 beak가 적용돼서 이렇게 뽑아 올리게 됩니다. 발치가 진행되면서도 beak의 위치가 그 위치 그대로 유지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PDL과 cementum 또 alveolar bone의 손상을 적게 주는 그런 이제 방법입니다. 자, 발치할 때 엘리베이터는 이제 사용을 이제 금지하죠. 보통 이 술식에는. 왜냐하면 엘리베이터는 alveolar bone과 그 다음에 치아 사이로 그 틈에 엘리베이터를 넣고 비집는 형태로 들어가는데, 그러면은 root의 PDL cementum과 alveolar bone이 동시에 손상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alveolar bone이 손상되면 치조가 나빠지고 PDL cementum이 손상되면 거기에 나중에 추후에 치근 흡수가 됩니다.
PDL과 cementum은 흡수로부터 방지하는 barrier 역할을 하는데 그게 손상되기 때문에 치근 흡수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사용하는 것은 양쪽을 다 손상시키기 때문에 어떤 술식의 성공과 예후에 아주 안 좋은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절대 쓰면 안 되고, 기존에는 이제 forcep을 이제 쓰라고 권유를 했는데 10년 전 제가 레지던트 때 했던 케이스입니다. 17번 이제 의도 재식술을 했고요. 기존에 저희가 보통 하는 conventional forcep으로 발치를 했습니다. 발치를 이제 막 시작하는 그런 단계고요. 조금 발치가 이제 luxation이 좀 돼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 beak의 위치를 잘 보십시오. Beak가 점점 밀려 나오면서 beak는 안쪽으로 밀려 들어가게 됩니다. 발치가 더 진행돼서 치아가 이제 인접치보다 거의 이제 발치가 됐죠. 이때 beak는 이 root의 한 중간 정도를 물게 됩니다. 이때는 alveolar bone은 뭐 손상이 안 됐죠. 그러나 치근을 쭉 밀고 긁으면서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것도 굉장히 강한 힘으로. 그러면 저기에 있는 PDL cementum이 쭉 손상이 되겠죠. 저 부분은 나중에 어떤 치근 흡수에 취약한 그런 형태로 남게 됩니다. 그래서 이 forcep은 물론 엘리베이터보다는 낫지만 이 forcep은 기존 forcep은 이러한 단점이 있다는 것을 선생님들 인지하시고, 술식을 할 때 가급적이면 이렇게 밀려 들어가지 않게 cervical 부위를 holding한 채로 발치가 끝나게끔 이렇게 노력해 주시면은 예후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증례가 선생님들 진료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요. 다음에 또 더 흥미롭고 더 유익한 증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